결혼하기도 전에 아버지 찬양대 오라고 저한테 하시더니 <laughs> 저 없어도 <laughs> 충분히 너무나 멋지시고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은 누구나 꿈을 꿉니다. 어, 기분 좋은 꿈을 꾸기도 하고 무서운 꿈을 꾸기도 하고 어, 의미를 모르겠는 그런 꿈을 꾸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가끔은 꿈이 너무 찝찝해서 하루 종일 그 꿈 생각에 불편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 찝찝한 것은 분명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꿈이었는데 기억이 나지 않을 때입니다. 꽤나 중요한 것 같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어떤 꿈을 꾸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괜히 답답함을 느낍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느부갓네살 왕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왕의 꿈 한편으로 온 나라가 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 앞에서 다니엘은 놀라운 태도를 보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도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려고 합니다. 문제 앞에 나는 누구를 먼저 찾는가? 그리고 이 문제를 우리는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일 절을 먼저 보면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왕은 꿈을 분명히 꿨는데 너무 불안한 상태입니다. 그 꿈이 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괜히 지금 마음이 답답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나라의 모든 술사들을 불러서 박사들을 불러서 명령합니다. 이 절 삼 절에 나온 것처럼 내가 꿈을 꿨는데 그 꿈 내용과 해석을 너희가 한번 말해봐라. 이 말도 안 되는 요구 앞에 술사들과 박사들은 당연히 당황합니다. 왕이시여, 그 꿈의 내용을 말씀해 주셔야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왕은 단호합니다. 아니, 너가 너희들이 그 꿈을 내용까지 맞춰야 믿을 수 있다. 본인도 답답했을 텐데 왕이 왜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을까요? 왕은 그들 믿지 못한 겁니다. 왕이 꿈을 부분적으로 기억을 했는지 완전하지 않지만 어, 혹은 자신이 그 꿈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여 다시금 그들을, 그들을 통해서 정확한 내용을 확인하려고 했는지 아니면 정말로 그 꿈의 내용을 몰랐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 꿈을 해석하겠다고 달려든 바벨론의 술사들, 점술가들, 마술사들은 왕의 조언자였습니다. 그리고 권력의 핵심층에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주로 왕에게 말한 내용은 그럴듯한 해석을 내어놓는 식이었습니다. 왕은 그들이 진짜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단순한 아첨꾼인지 시험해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 구 절에서 말하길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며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혹시 서로 짜고 쳐서 아무 말이나 지어낼까 봐 그래서 꿈의 내용도 한번 스스로 말해보라는 겁니다.
결국 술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 말씀처럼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서 신 외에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서 그것을 보일 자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은 사람들, 사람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아무리 지식이 많고 훈련된 전문가들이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알려주시면 알 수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중요한 한 가지 진리를 발견하고 넘어가게 됩니다. 지혜도 학문도 권력자들도 다 한계가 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라는 것은 우리의 어떤 마음의 불안함을 해소해 줄 수 없습니다. 많은 정보를 알고 있는 것도, 심리적인 치료도, 높은 지위에 있는 것도, 심지어 돈도 일시적으로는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마음속의 공허함과 불안함을, 불안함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은 당대 최고의 왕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정복했고 전리품과 포로를 끌고 왔습니다. 모두가 우러러보는 그런 인물이었지만 정작 자신의 꿈 하나 때문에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인간의 본 모습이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성공해 보이고 참 안에는 겉으로 볼 때는 문제 없지만 안에는 그 두려움이 계속 있고 불안이 있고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겉은 번지르르 하고 아무 문제 없이 생활하고 있지만 그 안에 항상 두려움과 불안함이 함께 살아가는 이 시대의 현대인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왕의 요구는 점점 더 과격해집니다. 꿈을 말하지 못하면 너희를 다 죽이겠다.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니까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분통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 왕이 이 명령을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의 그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말하고 있습니다. 술사들은 절망했습니다. 왕은 그들을 죽이겠다고 선언합니다. 죄 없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왜 죽입니까? 이 비씨 육백오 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를 침공했었습니다. 그리고 유다 왕 여호야김이 바벨론에 항복하면서 왕족과 귀족들 그리고 청년들 일부가 포로로 끌려오게 됩니다. 바벨론은 정복국의, 정복국의 엘리트, 어, 청년들, 그들을 교육시켜서, 어, 제국에 활용하려는 그런 정책을 폈습니다. 그때 다니엘과 친구들도 십삼 절에서 이야기하는 지혜자들에 포함되어서 포로로 끌려오게 됩니다. 이 다니엘은 죄가 없었습니다. 왕 앞에서도 거짓말 한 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불안한 왕의 어떤 이 집단적인 처벌 명령에 포함되어서 죽임 당할 수밖에 없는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충분히 하나님께 하나님 나 너무 억울해요 라고 이야기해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탓을 먼저 합니다. 우리 문제 앞에 하나님 탓을 먼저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시련과 어려움을 주셔서 나한테 왜 이런 상황을 만들어 주십니까? 공의롭지 않은 세상을 탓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탓을 먼저 하고 봅니다. 내가 하나님 잘 믿고 정말 아무 그런 내가 꺼리낌이 없이 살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상황을 주십니까? 그 질문 앞에 우리 낙담할 수 있지만 다니엘처럼 그 상황에서도 때로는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은 공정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공정하십니다. 신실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현실에서 개인의 어떤 무죄나 정직함이 이 세상의 억압과 폭력 앞에서 자동적으로 보호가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갑작스럽게 회사의 구조 조정을 당한다든지, 전쟁이 일어난다든지, 정치인의 어떤 부패하는 그런 모습이라든지, 심지어 의롭고 선한 사람이라고 여겨지는 그 사람이 어려움 가운데 빠지는 그런 문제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그 상황에서도 구원의 길을 여시고 신실함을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불합리한 그런 현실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믿는 사람도 분명히 고난 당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서도 보호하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모두 죽이겠다 말하고 술사들도 다 두 손 두 발, 두 발 다 든 상황에서 여기서 이제 다니엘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장면은 굉장히 중요한 장면입니다. 다니엘도 분명히 똑같이 위기 가운데 놓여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왕이 술사들을 죽이겠다고 했으니까, 제자들을 죽이겠다고 했으니까 그도 죽일 위기에 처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 그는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은밀한 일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시기를 하면서 기도합니다. 여기서 다니엘과 술사들의 결정적인 차이가 드러납니다. 술사들은 자신들의 어떤 지식으로 해결하려고 했지만 다니엘은 문제 앞에 우선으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여기서 설교의 핵심 문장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문제 앞에 나는 누구를 먼저 찾는가? 다니엘은 불합리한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피할 길을 여시고 우리를 위해서, 다니엘 자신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문제 앞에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돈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지, 인맥으로 해결하려고 하는지, 아니면 타협하려고 하는지, 우리가 해결 못할 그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나는 우선적으로 무엇으로 대처하는지, 주님께 지혜를 먼저 구하는지, 아니면 나의 경험과 인맥을 총동원해서 안 되는 문제를 되게 하려고 발버둥 치는 그런 모습이 있지 않은지.
제가 전역한 군대의 슬로건이 있습니다. 안 되면 되게 하라라는 슬로건인데, 그럼 병사들이 이 슬로건을 바꿔서 부릅니다. 아, 안 되면 내일 해라. 안 되면 퇴근해라. 안 되면 그만해라. 이것을 바꿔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것을 이렇게 바꿀 수 있겠습니다. 안 되면 엎드려라. 누구에게요? 우리 아버지께, 하나, 아버지 하나님께 엎드려라. 그래서 다니엘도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한 사람은 그래서 무릎으로, 기도로 먼저 반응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다니엘 왕이, 다니엘이 왕 앞에 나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저에게 시간을 좀 주십시오. 그 꿈을 제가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냥 이렇게 텍스트로 보고 있기 때문에 느껴지지 않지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깟 꿈이지만 해석 못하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왕의 한마디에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위기의 상황입니다. 이러한 다니엘의 모습을 두고 많은 사람들이 다니엘을 아, 담대한 사람, 두려움이 없는 사람으로 비춰서 보지만 저는 다니엘이 그 상황에서 떨지 않았으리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분명 온 몸과 손발이 덜덜 떨리는 그런 상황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젊은 포로 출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청년이었고 무자비한 권력자 앞에 서야 했습니다. 서야 했습니다. 자신이 모르면 죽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꿈을 보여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 그 믿음이 다니엘을 두려움 속에서도 담대하게 행동하게끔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절대로 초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도 당연히 죽음 앞에 두려움을 가졌지만 단지 믿음으로 이겨낸 사람일 뿐입니다. 불확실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만 다니엘은 어떤 상황에서도 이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그런 굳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벨론 그 제국의 한복판이었는데 그는 그 정체성을 결코 잊지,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 본문을 보고 이 모습을, 다니엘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 다니엘은 다니엘이기 때문에, 다니엘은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에, 유별나서 믿음 좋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목사님, 다니엘이 그렇게 유별난 믿음을 가진 사람 중 한 명이었겠죠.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죽음의 문턱 앞에서 다니엘의 믿음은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앞선 사건 일 장 팔 절에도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해서 왕의 음식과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한 그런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 왕의 음식을 먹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 나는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겠다라는 그 결단이었습니다. 단순히 그냥 음식을 먹지 않은 게 아니었습니다. 굳은 결단의 모습이었습니다.
믿음은 그래서 내가 주인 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인정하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죽음 앞에서도 떨리는 가운데 담대하게 행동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삶은 아주 작은 결단을 소중히 여기는 삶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다니엘은 처음부터 위대한 일을 한 담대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 작은 순종의 실천에서 시작했습니다. 왕의 음식의 포도주를 거절했던 것, 그리고 육 장에 나오는 하루 세 번 기도한 것, 모두 작은 일이었지만 그 순간순간이 모여서 믿음의 훈련이 되었고 믿음의 뿌리를 깊게 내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작은, 작은 신앙의 습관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것이 지속될 때 우리의 큰 믿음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쯤 하며 넘기는 그런 믿음에서 벗어난 실천들이 모여서 우리의 신앙의 삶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냥 신앙이 딱 하고 지나니까 딱 완성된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의 순간순간 선택이 모여서 우리의 모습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 순간 작은 일도 기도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하려는 신앙의 태도, 그리고 그렇게 모여진 삶은 정말로 결정적인 순간에 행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진짜 믿음은 그래서 위기 앞에 드러납니다. 믿음이 있다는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작은 결단을 그러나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인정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믿음의 훈련을 해오고 그렇게 믿음을 쌓아온 사람은 위기 앞에서 단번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이 믿음의 성을 견고히 조금씩 쌓아 올려갈 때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삶의 모습이 됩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가진 이 믿음은 결정적으로 기도에서 나왔습니다. 위기 앞에 도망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그 습관, 그것이 다니엘의 영적인 뿌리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이거 하나입니다. 세상은 불안하고 상황은 어지럽고 정말로 이 시대가 어떻게 될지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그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불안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즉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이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너무 힘들어서 아, 기도 제목조차 떠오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주여, 주여, 아버지 그렇게 외치는 이름만 불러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그 부르짖음 속에서 담긴 우리의 눈물과 믿음을 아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작은 일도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는 영적인 습관을 길러야 되는 그런 이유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꿈과 내용을 해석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어떻게 했겠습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렸습니다. 이 장 이십 절과 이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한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또 한 가지 태도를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는 정말로 간절합니다. 하지만 응답받으면 그 공은 우리가 가져갑니다. 겸손이라는 이름으로 겉은 드러나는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지만 실상은 아, 그래도 내가 잘해서, 아, 그래도 내가 영향력을 미쳤기 때문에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다르게 반응합니다. 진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셨다는 것을 믿고 그분께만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무엇으로 그것을 알 수 있습니까? 응답 받기도 전에 그리고 응답 받은 후에도 다니엘은 한결같았습니다. 어떤 결과물이 나왔기 때문에 그 행동을 보인 게 아니었습니다. 다니엘은 이전에도 그리고 응답받은 후에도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그 모습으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응답이 있어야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척하는 저와 또 우리의 모습과 다른 그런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니엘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강대국의 포로로 끌려가 억울하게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 위기 속에서 그 문제 앞에서 다니엘은 하나님을 우선으로 먼저 찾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 속에서 기도로 반응했고 응답을 받은 후에도 겸손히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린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은 그가 어떤 특별한 초인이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결, 작은 결단을 그의 삶에서 매 순간 소중히 여겼고 그리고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삶을 실천하며 살아왔기 때문에 그 믿음이 큰 위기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견고한 신앙의 터 위에 굳건하게 서서 그 위기 가운데 바로 행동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우리 앞에 있을 수 있습니다. 예고 없이 찾아온 어떤 건강의 위기나 인간관계의 어려움이나 감당하기 벅찬 위기, 현실 앞에, 그리고 보이지 않는 미래 앞에, 그 앞에서 우리는 때로는 두렵고 흔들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믿음은 두려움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결단입니다. 그래서 문제 앞에서 나는 누구를 먼저 찾는가? 오늘 이 질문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돈도 인맥도 세상의 지식도 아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이 이 소망 없다는 세대를 살릴 것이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문제 앞에서 그래서 먼저 하나님을 찾는 믿음의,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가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끝까지 감사함으로 지켜내는 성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안 되면 엎드려라, 아버지께. 이 말이 우리의 가슴 속에 결단함으로 새겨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